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08년에 개봉한 영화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를 볼 겁니다. 스콧 피츠제럴드의 원작 소설을 데이비드 핀처 감독이 멋지게 구현해냈습니다. 우리 영상은 영화에 대한 다량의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시계공이 있었습니다. 그는 날 때부터 앞을 보진 못했지만 시계 만드는 데는 그 누구보다 뛰어난 재능을 가진 남자였습니다. 그의 손에만 들어갔다 하면 바늘과 톱니바퀴, 그저 금속 덩어리로만 보이는 것들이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신비로운 기계장치가 되었죠. 그가 살던 시대는 순탄하지 않았어요. 1차 세계대전으로 모든 것이 폐허였고 그의 아들도 군대에 징발되었죠. 떠난 지 몇 달, 몇 년, 그 청년은 나무관에 담겨 부모님께 돌아왔습니다. 시계공은 아들의 장례가 끝나자마자 그 인생의 역작을 작업하는 데에만 매진했습니다. 뉴올리언스 기차역에 달릴 거대한 시계였죠. 드디어 개관식 날 대중들은 기대감에 찼습니다. 하지만 그 시계를 가리우던 천막이 걷히자 대중들은 아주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시계가 거꾸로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사람들은 그가 슬픔에 미쳐서 실수했나 생각했습니다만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그는 아주 절박한 마음으로 시계를 거꾸로 돌린 것이었습니다. 그는 전쟁터에서 죽어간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다시 일어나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을 낳고 충만하고 긴 삶을 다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거꾸로 돌아가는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이 프롤로그로 벤자민 버튼이라는 남자의 이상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1918년 11월 11일 빼빼로데이죠. 뉴 올리언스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세계대전의 승리를 경축하는 날 밤이었습니다. 단추공장의 사장 토마스 버튼은 자식을 낳으면서 그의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습니다. 1918년 빼빼로데이였죠. 아내는 아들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의 모습을 처음 보자마자 토마스 버튼은 정신줄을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태어난 아기들 중에 아마 가장 못생긴 아이였을 것 같은 외모였죠. 토마스는 혼자 그런 아이를 키워야 한다는 패닉에 빠져서 아이를 데리고 뛰어나가 강에 던져버리려고 했어요. 우는 아이를 안고 달려가는 토마스의 모습을 본 경찰이 그를 뒤쫓았습니다. 토마스는 그 괴물을 당장이라도 없애버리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죠. 그는 노인 보호소 계단 아래 아이를 두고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이 작은 아이는 자비롭고 항상 활기찬 모습으로 노인들을 섬기는 흑인 여인 퀴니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외양이 어떻든 신은 똑같이 사랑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아주 끔찍하게 생긴 아이를 집으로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의사가 아이를 진찰합니다. 아이의 건강 상태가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손 쓸 수가 없을 정도라고 하네요. 하지만 퀴니는 신이 보낸 듯한 이 아이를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는 정말 희귀한 병에 걸린 듯 했어요. 갓 태어난 아이였음에도 80살 노인 같아 보였죠. 이 아이 고작 며칠이나 살 수 있으려나요? 하지만 이 아이 벤자민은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특별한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영화는 액자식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대의 캐롤린이 뉴 올리언스 한 병원에서 죽어가는 어머니에게 읽어주는 벤자민의 일기장을 통해 그의 삶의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캐롤린의 목소리에서 벤자민의 목소리로 이어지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병원 창 밖에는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창문을 세차게 두드리고 있습니다. 곧 죽을 늙은이의 몸으로 태어난 벤자민은 보호소에서 평화로이 말년을 보내고 있는 노인들 사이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죽음은 단골 손님이었어요. 게다가 꽤나 예측 가능한 손님이었죠. 늙고 허약한 몸으로 인해 학교는커녕 움직이기도 불편했던 벤자민은 휠체어 타는 법을 제일 먼저 배웠고 삶의 이런저런 규범들에 대해서도 그곳의 노인들에게 배웠습니다. 그가 7살이 되었을 때 퀴니는 그를 교회 치유 집회에 데리고 갔어요. 벤자민을 나을 수 있도록 신의 축복을 간절히 바라면서요. 목사에게는 그가 휠체어에 앉아있는 노인으로밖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다시 걸을 수 있도록 치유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의 확신이 벤자민에 닿았고 그는 태어나 처음으로 그 약하고 병든 다리로 땅을 딛고 걸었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직후에 목사가 그 자리에 쓰러져 죽어버린 것은 분명 신의 뜻이었을 겁니다. 보호소 사람들은 벤자민이 보고 자란 거의 유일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페라 가수였던 여자, 번개를 7번이나 맞은 남자, 특히 오티라는 이름의 피그미족 남성이 인상적이었죠. 오티는 아프리카에서 미국으로 끌려와 동물원에서 강제로 원숭이 행세를 하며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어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티는 자신처럼 외모로 인해 사람들에게 차별받는 벤자민에게 공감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정말 아이 대하듯 대합니다. 오티는 벤자민에게 삶은 외로운 거야. 우리처럼 특별한 사람에겐 더더욱 뚱보, 말라깽이, 꺽다리 전부 다 우리만큼 외로워해. 다른 점이라면 그들은 외로움을 두려워한다는 점이지 라고 말해줍니다. 벤자민은 오티와 함께한 그날을 자기 인생 최고의 날이었다고 회고합니다. 오티는 길거리에 벤자민을 남겨두고 떠났어요. 집 가는 길을 알려주며 말이죠. 벤자민은 혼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목발을 너무 오래 사용한 나머지 집에 닿았을 땐 손이 상처투성이었죠. 하지만 자기 힘만으로 뭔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은, 그리고 자유의 맛은 어찌나 달콤했는지 모릅니다. 벤자민이 12살이 되었을 때 데이지를 만났습니다. 자기 할머니를 만나러 보호소에 방문한 7살짜리 소녀였죠. 소녀는 벤자민의 늙은 외모에서도 진짜 아이의 모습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들의 우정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참 이상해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이 아이들은 뭔가 영혼에 통하는 게 있었습니다. 겉모습의 차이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어요. 놀랍게도 해가 지날수록 벤자민은 젊어졌습니다. 나날이 차오르는 젊음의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했죠. 성인이 되기 전에 그는 마이크 클라크 선장에게 예인선의 선원으로 고용되었어요. 그는 벤자민이 노인인 줄 알았지만 선원이야 일만 잘하면 된다며 벤자민을 고용했습니다. 이 나이든 뱃사람은 원래 예술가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예인선 선장이던 아버지가 넌 아무리 날고 기어봐야 예인선 선장밖에 되지 못할 거라며 그의 꿈을 막아섰습니다. 마이크는 자기가 아버지의 예언이 틀렸음을 증명했다고 아주 자랑스러워했어요. 예인선의 선장이 된 건 맞지만 모두에게 자기 몸의 타투를 보여주며 자신은 예술가이기도 하다고 말했습니다.
벤자민이 여자 경험이 없다는 것을 들은 마이크는 자기가 살면서 들어본 이야기 중 가장 슬픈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선장은 그에게 사랑을 사주어야겠다는 말을 하는데요. 이 말은 벤자민의 삶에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벤자민은 우연히 생부인 토마스 버튼을 만났습니다. 그는 벤자민을 알아보았는지 그에게 술을 한 잔 사주며 저녁을 함께 보냈죠. 17살이 되던 해 벤자민은 뉴 올리언스의 집을 떠났습니다. 그는 마이크 선장과 함께 세계를 여행했습니다. 그가 모두와 작별 인사를 나눌 때 데이지는 그에게 세계 어디를 가든 엽서를 쓰라고 이야기하죠. 잠깐 현대로 돌아와서 병원의 캐롤린은 일기장 사이에 끼워져 있던 이 엽서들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데이지에게 보낸 엽서들이었어요. 데이지가 무르만스크에서 보낸 엽서를 받았을 때 그녀는 1941년 뉴욕의 발레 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벤자민은 러시아 항구에서의 뱃일과 그곳의 끔찍한 추위, 그리고 그가 사랑하게 된 한 여인에 대해 썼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에봇이었습니다. 영국 무역투자 장관의 아내였죠. 그들은 한 호텔에 묵었는데 어느 날 밤 함께 차를 마시며 밤새 담소를 나눈 이후로 매우 가까워졌습니다. 그 이후로 매일 밤마다 그들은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벤자민의 첫 키스 상대는 엘리자베스였죠. 그들은 밤에만 만나고 해 뜨기 전에 각자 방으로 돌아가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해라는 말을 절대 하지 말 것을 약속했죠. 어느 날 밤 엘리자베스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벤자민의 방문 사이에 쪽지가 끼워져 있었죠. 당신을 알게 되어 정말 좋았어요. 이 쪽지를 마지막으로 둘은 평생의 작별을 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진주만을 습격하자 마이크 선장의 배도 해군에 징발되었어요. 벤자민은 처음으로 전쟁을 마주하게 되었죠. 바다에서 그들은 적을 마주했습니다. 마이크 선장과 대부분의 선원들이 죽었어요. 전쟁에서 만난 죽음은 그가 보호소에서 본 죽음들과는 달랐습니다. 예측할 수도 없었고 아주 부자연스러운 죽음이었죠. 1945년에 벤자민은 뉴 올리언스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데이지를 다시 만났어요. 소녀이기만 했던 그녀가 아름다운 여인이 되어 있었죠. 데이지도 허리 굽은 할아버지였던 숙부 친구의 달라진 모습에 놀랐습니다. 허리 굽은 늙은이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잘생기고 멋진 원숙미로 채워져 있었죠. 두 소꿉 친구의 만남은 각자 다른 의미로 와닿았습니다. 데이지는 이건 운명이 틀림없다며 벤자민에게 마음을 고백했지만 벤자민은 그녀의 이야기들이 와닿지 않았었기 때문에 데이지의 고백을 정중히 거절합니다. 그때 토마스 버튼은 불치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는 벤자민을 찾아와 출생의 비밀을 알려줍니다. 벤자민이 혼란스러움에 집에 돌아가 퀴니에게 그 일을 말하자 퀴니는 단 18달러와 함께 아이를 보호소 계단에 버리고 간 작자가 이제와 용서를 구하다니 역겹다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벤자민은 친아버지를 용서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는 토마스의 마지막 며칠을 함께 지냈고 근사한 장례식으로 그를 보내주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와 벤자민은 뉴욕으로 떠납니다. 데이지를 만나기 위해서였죠. 데이지에게 미리 연락하지 않고 그녀의 공연에 찾아간 벤자민은 무대 위 춤추는 그녀의 모습을 보고 자신이 항상 그녀를 사랑해왔다는 걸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데이지에게는 이미 애인과 자신의 충실하고 영감이 넘치는 삶이 있었습니다. 벤자민은 그녀의 멋진 삶에 누가 되고 싶지 않았기에 끼어들지 않기로 마음먹고 떠납니다. 이후 데이지는 전 세계를 순회하며 공연을 다녔습니다. 일기를 읽고 있는 현대의 캐롤린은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유망하고 재능 있는 발레리나였는지 몰랐다며 깜짝 놀랍니다. 그녀에게 그때의 일을 한 번도 이야기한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1954년 어떤 일련의 작은 사건들의 상호작용이 데이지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그 사건들은 이랬어요. 파리에 사는 한 여자가 택시를 불렀습니다. 코트를 잊어 방에 돌아갔다 나오자 그녀가 부른 택시가 떠나버렸습니다. 그 직전 한 택시 운전사는 잠시 카페에 들러 커피를 마시고 나왔는데 마침 한 여자가 택시를 부르기에 그 여자를 태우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 여자는 쇼핑몰에서 맡긴 물건을 찾으려 했지만 마침 전날 실연을 당한 점원이 미리 물건을 포장해두는 것을 잊었기에 그녀는 쇼핑몰을 나와 마침 아까 그 택시를 타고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마침 데이지와 함께 외출하려 했던 친구의 신발끈이 끊어져서 그걸 고치느라 시간이 들었죠. 이 모든 상호작용의 결과들이 한자리에 모이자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데이지가 길을 건널 때 그 택시가 데이지를 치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불운에 대해 불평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더 큰 행운을 보지 못하고 그러는지도 몰라요. 데이지의 사고 소식을 전해들은 벤자민은 파리의 한 병원으로 찾아가 그녀를 만났습니다. 벤자민은 그녀에게 함께 있어주겠다고 이야기하지만 데이지는 자신의 초라하고 비참한 모습 때문에 그와 함께하고 싶지 않다며 그를 거부하죠. 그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조용히 떠났습니다만 벤자민의 일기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는 데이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파리에 오랫동안 머물며 데이지의 주변을 맴돌며 그녀가 회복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죠. 1962년에 데이지가 뉴 올리언스로 돌아왔습니다. 벤자민과 데이지는 재회했어요. 이번에야말로 운명이 그들을 한자리에 묶었습니다. 그들은 어느 한쪽이 노인이지도 않았고 사랑이 최우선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토마스 버튼의 돈으로 집을 얻었습니다. 처음에는 매트리스 하나 달랑 있는 작은 집이었지만 그들은 그것만으로 아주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데이지는 종종 슬퍼 보여요. 미래를 생각하며 말이죠. 데이지는 시간이 흐를수록 나이가 들어갈 텐데 벤자민은 점점 어려져만 가겠죠. 여인에게는 가장 비참하고 슬픈 미래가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지는 자기 운명을 담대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데이지가 임신을 했습니다. 벤자민의 표정이 마냥 행복해 보이지만은 않네요. 걱정이 무색하게 데이지는 아주 예쁘고 건강한 딸을 낳았습니다. 캐롤린은 말문이 막혀 일기 읽는 것을 멈췄어요. 그가 평생 친아버지라 생각했던 남자가 그녀의 아버지가 아니었던 거예요. 자기 아버지는 이 일기장의 주인 벤자민 버튼이었습니다. 벤자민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계좌에 넣어두고 사랑하는 데이지와 이제 한 살 먹은 너무 예쁜 딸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자기 딸이 자라나는 동안 자신은 계속 어려질 것이기에 든든한 아버지가 결코 되지 못할 것을 잘 알았기 때문이죠. 모녀와 함께 늙어갈 정상적인 아버지를 만나기 바라며 벤자민은 빈털터리로 집을 떠났습니다. 벤자민이 그렇게 떠났지만 그와 데이지는 이후로 몇 번 만납니다. 캐롤린이 12살이 된 해에 그는 어느 날 홀연히 떠난 것처럼 홀연히 나타났습니다. 벤자민은 끝케야 20살 남짓 되어 보였어요. 데이지와 그는 마지막으로 밤을 함께 보내요. 데이지는 이제 정말 작별을 고하고 벤자민을 찾지 않습니다. 몇 년이 흐른 뒤 새 남편이 죽고 과부가 된 데이지는 사회에 정상적으로 적응하지 못하는 고아들을 돌보는 사회의 단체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한 소년이 일기장과 함께 발견되는데 아이가 거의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들고 있던 일기장에 데이지의 이름과 연락처가 자주 등장하기에 그녀를 찾았다고 말이죠. 데이지는 벤자민을 자주 찾아가 그와 시간을 보냅니다. 그는 외면적으로는 어린 소년이 되어버렸지만 정신은 치매를 앓고 있었어요.
벤자민은 데이지를 알아보지도 못했고 다른 사람들과 전혀 어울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점점 어려져서 제대로 걷지도 못했습니다. 2002년에 장님 시계공이 만든 뉴 올리언스역의 거꾸로 가는 시계가 디지털 시계로 바뀌었습니다. 데이지는 그 해가 벤자민의 마지막 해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벤자민은 갓 태어난 아기의 모습으로 쪼그라들어서는 데이지의 품에서 마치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으며 또 그녀를 알아본다는 듯한 눈빛을 남기고 잠이 들 듯 숨을 거두었습니다. 병원 밖에 폭풍이 점점 심해져만 갑니다. 병원의 비상경보가 울리기 시작했고 캐롤린이 상황을 알아보러 나간 사이 데이지는 마지막 한숨을 내뱉으며 세상을 떠났어요. 영화는 뉴 올리언스 어딘가 지하실에 보관되어 있는 거꾸로 가는 시계를 비추어 줍니다. 물이 불어나 그 시계가 조금씩 물에 잠기고 있네요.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도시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벤자민 버튼의 삶의 한편의 서사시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이 영화가 시계의 이야기로 시작해 시계로 끝나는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닐 겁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도 아니고 시간 그 자체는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시간에 대해 무엇 알고 있죠? 모든 일엔 다 때가 있나요? 정확한 시간과 장소를 기다리는 것은 도리어 시간 낭비일지도 몰라요. 시간은 지금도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고요? 아이고, 지금 바로 누르시면 되겠다. 그쵸? 더 많은 좋은 영상들로 돌아올 거니까요. 집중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안녕!